옴팔레 여왕은 헤라클레스를 독특하게 부렸습니다. 프랑스 화가 프랑수아 르무안이 그린 작품에서 옴팔레가 헤라클레스를 어떻게 대했는지 잘 드러납니다. 헤라클레스는 네메아 골짜기에 출몰하는 무서운 사자를 맨손으로 잡아 죽이고 그 가죽을 상징처럼 몸에 두르고 다녔는데요. 옴팔레는 그 가죽을 빼앗아 자기가 둘렀습니다. 또 헤라클레스의 또 다른 상징인 올리브나무 몽둥이도 빼앗았습니다. 그림에서 보면 옴팔레는 사자 가죽을 허리에 두르고 오른팔에 몽둥이를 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면 헤라클레스에게는 여장을 시켰습니다. 헤라클레스는 다리에 여자의 비단옷을 걸치고 오른손에는 실을 짜는 도구를 들고 있습니다. 또 옴팔레가 헤라클레스의 어깨에 팔을 두르고 있고 헤라클레스는 그녀를 올려다보는 구도에서도 남녀의 역할이 바뀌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옴팔레는 이뿐 아니라 술의 신 디오니소스의 축제에 가서 헤라클레스에게 양산을 바치도록 시키기도 하고 말을 타듯이 헤라클레스를 타고 내전을 다녔다고 합니다. 헤라클레스에게 치욕적인 일을 시키면서 마음대로 부렸던 오만한 여왕 옴팔레는 그와 잠자리를 가지면서 점차 헤라클레스에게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르무안의 제자인 프랑수아 부셰는 좀 더 농염한 헤라클레스와 옴팔레의 관계를 그렸습니다. 침실에서 두 사람은 격정적인 키스를 나누고 있습니다. 헤라클레스의 볼이 움푹하게 들어갈 정도입니다. 옴팔레도 자신의 다리를 헤라클레스의 다리 위에 두고 적극적으로 헤라클레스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지금 봐도 적나라한 이 작품은 실제가 아닌 가상의 신화 이야기를 소재로 했기 때문에 가능한 그림이었습니다. 그러나 헤라클레스와 옴팔레는 진정 서로를 사랑했을까요? 헤라클레스와 결혼하고 싶어진 옴팔레는 그를 노예 신분에서 풀어주고 정식 신랑으로 삼으려 했지만 헤라클레스는 노예 신분에서 벗어나자마자 그녀의 곁을 도망치듯 떠났습니다. 일방적인 관계의 허무함을 잘 나타내는 이야기입니다.